오늘 이 시간에는 갈라디아서 25장 22절로 24절을 중심으로 해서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한 처방, 이런 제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인생을 바다에 곧잘 비유들을 합니다. 그 바다의 배 한 척이 항해 중에 갑자기 몰아친 거센 폭풍으로 항로를 잃고 표류하고 말았습니다. 아침이 되자 바다는 잔잔하게 되었고 경치가 유난히 아름다운 섬이 눈앞에 나타났습니다. 배는 닻을 내리고 이 섬에서 잠시 쉬어가기로 하였습니다. 그 섬엔 너무나도 아름다운 꽃들이 만발하였고 먹음직스러운 과일들이 탐스럽게 달려 있었으며 이름 모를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습니다. 배에 탔던 모든 사람들은 다섯 그룹으로 나누어졌습니다. 그 첫째 그룹은 섬에 내린 동안에 바람이 불어 배가 언제 떠나게 될지 모른다며 상륙을 마다하고 배에 남아 있었습니다. 둘째 그룹은 재빨리 섬에 내려 향긋한 꽃내음과 맛있는 과실을 마음껏 따먹고 기운을 되찾아 곧 배로 되돌아왔습니다. 셋째 그룹은 너무 오래 섬에 머물렀기 때문에 순풍이 일어나자 배가 출발하기 직전에 허둥지둥 돌아와 소지품도 잃고 배 안의 자신의 자리까지 빼앗기게 되었습니다. 넷째 그룹은 순풍이 일어 선원들이 서둘러 닻을 올린 것을 보고도 아직도 돛이 안 펴졌느니 선장이 우리를 버리고 떠나랴 넉장을 부리다가 배가 떠나게 되자 허겁지겁 헤엄을 쳐 올라타느라고 바위와 배진에 마구 부딪혀 심한 상처를 입었습니다. 다섯째 그룹은 너무나 여러가지 과실을 많이 먹고 섬 경치에 한껏 들떠 있었기 때문에 배가 떠난 고동 소리조차도 듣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숲에 사는 맹수들에게 잡혀먹히거나 독이 든 과일을 먹고 식중독에 걸려 죽고 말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어느 그룹에 자신이 속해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예화 속의 배는 인생의 항로를 뜻하고 섬은 쾌락을 상징합니다. 첫째 그룹은 쾌락을 따르지 않는 자들입니다. 둘째 그룹은 약간의 쾌락을 추구했으나 목적지에 가야 한다는 목적의식을 잃지 않았습니다. 셋째 그룹은 지나친 쾌락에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오느라 약간의 고생을 했습니다. 네 번째 그룹은 돌아오긴 했어도 승선하기까지 많은 상처를 입고 목적지에 도착하기까지 상처가 아물지 않았습니다.
다섯 번째 그룹은 보통 인간들이 취하기 쉬운 그룹입니다. 일생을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거나 장래일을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순간의 즐거움을 위해 독이 든 과일을 먹기만 하면서 살아가는 부류입니다. 이러한 다섯 가지의 그룹을 이 예화를 통해 하나님께 성도 각자에게 주시는 생명 구원을 위한 처방전을 우리에게 주었습니다. 항로를 잃지 않도록 각자에게 어떤 처방을 주셨는가입니다. 첫째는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도록 처방전을 주었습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를 금지할 방법이 없다는 처방전을 주었습니다. 세 번째는 성도는 낮에 속한 자라는 처방전을 주었습니다. 과연 그러한지 세상의 세 가지 말씀을 본문으로 삼고 상고하는 가운데 성령님의 은혜로 피차 은혜를 받고 실천하심으로 예비하신 하늘의 복을 받고 다 누리는 귀한 누리기를 결단한 귀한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첫째는 더 많은 사람에게 복음을 전파의 처방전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19절을 찾아보면 내가 모든 사람에게 자유하였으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같이 된 것은 약한 자를 얻고자 함이요. 여러 사람에게 내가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들을 구원코자 함이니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으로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본문은 죽으나 사나 어떤 처지나 형풍 형편 가운데서 복음 전파 사역만을 위해 살아왔다는 바울의 신앙 고백입니다. 이런 사도 바울이 복음 전파를 위해 어떠한 고육직책의 사역을 감당하였는지를 자세히 기록한 내용이라 할 것입니다. 원래 그 이름이 희망, 소원이라는 뜻을 가진 사울이었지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 뵌 이후에 스스로 자신을 낮추고 작은 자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바울이라고 개칭을 했습니다. 그는 주님 오시기 1년 전 길리기아 다소에서 출생하였고 어려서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여러 학문을 배웠으며 교법사가 되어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25절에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기독교인들을 박해해서 스테판을 죽이는 일도 가담하였습니다. 그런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체포 구금하기 위하여 다메섹 도상으로 가다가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의 성음을 듣고 회심하여 크리스찬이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9장 1절로 22장 4절 26장 9절 말씀입니다. 그 이후 바울은 선교사로서 파송을 받고 세 번에 걸친 전도여행으로 그의 복음 전파 사역은 눈부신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공의회에 서기도 했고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재판받기를 자청해 온갖 어려움을 겪은 끝에 지중해를 건너 로마에도 갔습니다. 연금 상태에서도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의 만년에 대해서는 확실히 알 수는 없지만 주후 61년부터 63년 경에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것을 보여줍니다. 그의 업적은 신앙성경 중 바울이 서신 13권이 있는데 바울의 핵심 사상은 십자가의 그리스도와 부활하신 주님을 자랑을 했고 믿음만으로 의롭게 되는 칭의 신앙, 로마서 1장 17장 3장 21절 28절 갈라디아서 2장 16절을 강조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문을 통해 19절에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 것은 더 많은 사람을 얻고자 함이라 하였고 20절에서는 유태인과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얻고자 함이라 하였으며 본문 21절에서는 율법 없는 자와 같이 된 것은 율법 없는 자를 구하고자 함이었고 22절에서는 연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그 연약한 자를 구하고자 함이라. 여러 사람에게 여러 가지 모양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을 구원코자 함이라 하고 밝혀서 23절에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하고 선언한 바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복음 전파 사역이 얼마나 노심초사였는지를 본문을 통해 짐작하고도 남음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본문 23절 말미에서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는 말씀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헬라어 원어로 심코이노 노수와 심코이노 노수와 우투 게노마이라는 이 원어의 말을 직역하면 그것 곧 복음의 친구 또는 동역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표현은 사도 바울이 얼마나 복음 전파에 밀착된 삶을 살았는가를 여실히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한 처방이 무엇인지가 자명해졌습니다. 그것은 유일한 영생의 참 진리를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기 위한 헌신이었던 것, 헌신하라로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전도사역을 통해 바울처럼 예수님처럼 하나님 밀알로 심어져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거둠으로써 기뻐 내리신 하나님의 축복을 다 받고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성령의 열매를 금지할 법이 없는 처방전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4절 쳐다보면 기록하기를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니라 하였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성령을 통하여 주님과 연합된 결과 자연스럽게 닮아가고 결실되는 그리스도의 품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진정 주님과 연합하여 살아가고 있는 자라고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것은 경건의 모양이 있으나 실은 믿음이 없는 자랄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로 6절에서도 예수님 친히 말씀하시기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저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치는 밖에 버리고 말라지나니 사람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고 밝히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포도나무에 잘 정못된 가지라고 여기십니까? 그렇다면 날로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를 잘 결실해 나갈 것으로 믿습니다. 행여 강건도 불구경을 하듯 열매 맺지 못한 믿음 생활이 되어서는 후회합니다. 심판주로서 주님의 재림이 임박했음을 자각하고 언제 오실지라도 추수되는 잘 익어진 믿음의 알곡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잘 익어진 믿음의 알곡 생활이란 주님의 인격을 담고 본받아 아홉 가지 성령 열매를 결실하는 생활을 나타내야 합니다. 본문 23절 하반부에서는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하고 했습니다. 아홉 가지의 성령의 열매로 표현된 덕목 외에도 성령을 쫓아 사는 성도들에게 더 풍성한 결실로 그 신앙을 자연스럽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이 기쁨의 삶을 어느 누구의 법도 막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같은 사실은 육체를 따른 율법적 생활보다 우월한 복음의 능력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금지할 법이 없다는 표현은 율법을 비롯한 세상의 그 어느 법이라 할지라도 복음 진리를 막을 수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본문 24절에 선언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밝혔습니다. 여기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란 바울 서신 가운데 이곳에만 등장하는 특이한 호칭입니다. 그러나 이 호칭은 일반적으로 바울이 자주 사용했던 형제라는 호칭과 별다른 의미가 없습니다. 본절을 통해 이 호칭을 사용한 것은 바울이 갈라디아 지방의 성도들에게 권면한 내용, 곧 성도는 그리스도께 속한 자로서 어디까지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성령을 따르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보다 잘 설명하기 위한 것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중반절 이하에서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야 했던 구체적인 진리를, 이유를 밝힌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리스도는 타락한 인간이 행할 수밖에 없었던 죄악을 감당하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다는 사실을 밝힌 것이기 때문에 그리스도 예수님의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본받아 육체의 소욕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는 것이며, 그것은 주님을 닮고 본받는 삶을 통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로 자신의 신앙을 성장시켜 나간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한 처방이 무엇을 말하는지가 자명했습니다. 그것은 세상의 어느 법도 성령의 열매 맺는 일을 검증할 수가 없기 때문에 참된 성도는 그 아홉 가지의 열매를 맺음으로써 믿음을 성숙시켜나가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성숙도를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로 나타냄으로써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풍성히 다 받으신 우리 모두의 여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세 번째는 성도는 낮에 속한 자라는 처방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7절로 9절을 찾아보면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건실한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시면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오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본문은 재림을 대망하는 성도들이 어떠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본문 7절의 기록을 보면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라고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뜻은 자는 것과 취하는 것이 밤에 일어난 현상임을 지적하면서 빛과 낮에 속한 성도들이 그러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이라는 역설적인 교훈입니다. 자는 것과 취하는 것 자체가 영적인 나태와 육적인 방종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죄악 세상의 밤은 글자 그대로 자는 시간이요 환락에 빠지는 시간인 점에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밤에 속한 영적인 무관심과 도덕적인 타락의 호색, 엄단 싸움, 질시 등에 떠나라는 경고를 통해 로마서 10장 13절의 말씀이 깨어있으라, 깨어 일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본문 8절 기록하기를 우리는 낮에 속한 자라고 전제하고 있습니다. 이는 죄악 세상의 밤에 속한 자들이 아닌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을 받은 본질상 낮에 속한 자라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절 중반절 이하에서 건신하여 믿음과 사랑의 흉배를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라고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3절과 데살로니가전서 1장 3절에 의하면 낮에 속한 성도들이 견지해야 할 기독교인들의 세 가지 미덕을 믿음과 사랑과 소망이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 세 가지 미덕을 성도가 필히 갖춰야 할 적극적인 무기로서 사탄과 싸움에 승리하기 위해 마땅히 무장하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의 인생 여정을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면서 사탄과의 싸움에 임하는 군인들처럼 무장할 것을 자주 비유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들 삶의 여정 자체가 사탄과 영적인 전투로 파악되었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당시 데살로니가 교회는 어느 정도 믿음과 사랑이 자라고 있었지만 더욱 성숙하고 성장해야 할 부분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 4장 1절과 10절에 밝히는 것이, 또한 당시에 그랬던 재림으로 인해 방종한 태도를 보이는 무리들도 있었기 때문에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란 세 가지 요구가 흉배와 투구처럼 사용되어야 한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전투에 임하는 군인과 같은 무장을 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9절에서 오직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신 것이라고 밝혀 있은 본절을 통해서 바울 사도가 말하는 그리스도교의 구원은 하나님의 진노로부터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곧 죄의 지배 아래에 속박된 모든 인간에 내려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인간들을 무서운 운명에서 건져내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셨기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신자들에게만 쏟아질 때 성도들은 주님과 함께 생명을 공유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유월절 밤의 죽음의 사실이 이스라엘 백성의 가정을 통과하고 애굽 전 백성들에게 찾아든 것이 좋은 예라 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사도 바울은 당시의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구원의 사역의 확실성과 불변성을 빙거로 그들을 성도들에게 위로와 올바른 길로 인도하려 했던 것입니다. 이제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한 처방전이 무엇을 말하는지가 자명해졌습니다. 그것은 성도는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덧입은 낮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몸이 밤과 같은 죄악 세상에 살지라도 밤의 자녀들처럼 타락하거나 쾌락을 쫓지 말고 경건한 삶을 인내로 유지하며 영적 깨어있는 삶을 통해 재림 주님으로부터 온전한 구원을 모두 다 이루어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오늘의 본 말씀을 상고하는 가운데 피자 믿음대로 은혜를 받아 또한 세 가지 교훈을 받은 줄 압니다. 그 첫 번째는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한 처방전을 주시는 것은 더 많은 사람에게 전하면 더 귀한 생명 구원을 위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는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해 처방전을 주시는 것은 믿음으로 그 열매를 알 수 있는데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결실을 맺어 나가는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항로를 잃은 자에 대한 처방전을 주시는 것은 예수님의 생명의 피조를 받은 성도는 낮에 속한 자들이기 때문에 밤에 속한 자들과 성별된 생활을 통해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훈을 받은 것으로 거친 마십시다. 받은 오늘의 교훈의 말씀을 우리 생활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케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의 힘이 믿음이 성숙되고 주님의 인격을 닮고 따르고 본받아서 잘 익어져 영생의 복과 낙을 다 받고 누리시는 알곡 생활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찬송가 460장을 올리겠습니다. 덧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치솟아 독수리 날듯이 주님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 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님 거기 계셔서 그 발로 막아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아멘.